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로지 정직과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방송하고 있는 유튜버 까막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태어나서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의 거짓말을 한 사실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 많은 스트리머들이 저를 공격하고 제가 거짓말을 한다고 음해하는 무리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애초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거짓말을 한다면 곧바로 양심에 털이 나기 때문에 금방 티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거짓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사람입니다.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거짓을 한 사실이 있다면 제 까마귀 털은 홀라당 빠지게 될 것입니다. 털 빠진 까마귀가 되어 여러분들에게 제 거짓말들을 낱낱이 고백하고 채널을 접는 등 두 번 다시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들 앞에 서지 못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요즘 방송을 하지 않는다고 제가 한 것이 다 개뻥이라고 개구라라고 믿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 저를 못 믿으십니까? 제가 살면서 한 여자를 만나 결혼을 약속하고 사랑을 나누고 미래를 함께 꿈꾼 적은 있어도 결코 제 마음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고 거짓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끝난 건 끝난 거라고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조리돌림을 한 사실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제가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사랑하지 않는데 사랑한다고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모함입니다. 제가 요 근래 들어서 많은 사건들에 휘말려 여러분들에게 적지 않게 의심을 하게 만들고 오해를 하게 만든 점은 깊이 고개 숙여 사과드리는 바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제 주변 사람들과 또 스페어들과 함께 머리를 굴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몰린 이 궁지를 조금 더 현명하게 빠져나갈 수 있을까? 잔머리를 굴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은 또다시 속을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아, 저도 모르게 은연중에 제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고 말았네요. 지금 이야기는 못 듣는 걸로 해주십시오. 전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